지금 찍고 나서 모니터를 좀 해보니까 제가 죄송합니다. 전면 <laughs> 카메라로 찍다 보니까 후면 카메라로 찍었어야 되는데 전면 카메라로 찍다 보니까 당연히 반대로 나오죠. 네, 거기까지 제가 생각을 못했던 거예요. 이게 내가 지금 찍고 있는 게 전면인지 후면인지. 그래서 죄송합니다. 글씨가 이제 제대로 보이죠? 아까는 반대로 다 찍혔는데 그 25분이나 찍은 거기 때문에 어떻게 날릴 수는 없고 첫 시간이니까 조금 이해를 부탁합니다. 그리고 아까 모니터하면서 보니까 셰익스피어의 대사를 한다고 제가 아까 하면서 다른 대사를 했던 것 같은데 이런 것도 정확히 짚고 넘어가야지, 영상이니까. 짚이는 대로 짚은 거예요. 셰익스피어 대사도 아까 본 거는 같은데 제가 아까 한 대사는 갈매기 나나 대사였습니다. 분명히 수정했습니다. 자, 그래서 아무튼 제대로 된 글씨로 한번 발성, 발음, 호흡, 이것은 현대 연기에서도 중요하다. 그리고 심지어는 연극 무대 위에서 하는 공연 연기 때는 더욱더 중요하다. 여전히 중요하다. 예전과 마찬가지로 그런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왜 이렇게 좀 많이 심하게 좀 부어서 나오더라고, 얼굴이. 이렇게까지 붓지 않았습니다, 얼굴. 실제로 보면. <laughs> 너무 부어서 나와, 이게 지금. 어떻게 뭐 제대로 세팅을 할 그게 아니니까 지금 시간이 없어서 오늘이 지금 목요일이라서 내일까지 업로드를 해야 돼서 좀 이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2학년 수업도 또 업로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만나면은 이렇게 편하게 얘기하잖아요. 예, 뭐 또 지금 영상으로 우리가 지금 강의를 한다고 해서 정확하게 또 딱 형식적으로 얘기할 필요는 없으니까, 특히나 연기 수업이니까 이해를 좀 해주시고. 자, 그래서 아무튼 이것은 좀 평소에 훈련을 해야 돼요. 만나면은 첫 시간부터 해가지고 4월달부터 해서 4월달 우리가 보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참, 뭐 거의 세상 재앙인데, 아휴, 어떻게 이런 큰 일이. 그래서 만나면은 우리가 만나 수업을 하게 되면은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수업 초반에 좀 하고 하면서 이제 작품도 들어가고 무대 위에서도 한번 해보고 세미나실에서도 해보고 공연을 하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리고 지금 계속해서 영상을 그냥 틀어놓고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정확하게 보면서 제 강의를 들어주고 있는 학생들께 진심으로 감사해요. 감사해요. 진짜. 이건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라 입장을 바꿔서 생각을 해봤어요.
내가 하고 싶은 분야라고 해도 그 중에서도 심지어 연기 전공을 하고 싶은 배우가 되고 싶은 사람이라고 해도 물론 첫 수업이라서 되게 뭐 기대에 차서 들어온 사람들도 있겠지만 입장을 바꿔서 나라면은 조금 듣다가 힘들 것 같아. 잘 안 들을 것 같아. 왜냐하면 실제로 만나서 우리가 강의실에서 하고 소통을 한다 그러면 재밌을 수도 있지. 그럴 정도까지 될 수도 있지. 근데 영상으로 일반적으로 이렇게 하는 게 무슨 지금 뭔가 문제를 풀어야 되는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수학 공식을 알려주는 사람도 아니고 수학 해법을 이렇게 가르치는 사람도 아닌데 뭐 역사 강의를 하는 사람도 아니고 그런 거는 이제 자기네들이 공부로서 진짜 체득을 해서 그 문제를 풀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듣는, 그래서 인강이 이제 괜찮은데 연기는 사실 영상으로 가르치기가 너무 힘들거든. 차라리 아예 유튜버면은 다르지. 물론 제가 전문 유튜버도 지금은 아니지만, 제가 유튜버라는 목적을 가지고 한다 그러면 아예 컨텐츠를 잡으면서 다른 방향으로 할 수가 있으니까. 근데 이거는 또 어떤 교육적으로 다 정확히 풀어야 되고, 또 첫 시도다 보니까 그 어떤 서로 주고받는 것에 대한 그 소통에 대한 그런 걸 다 떠나서도 어디까지 내가 내려놓고 해도 되느냐에 대한 한계성이 지금 나와 있지가 않은 상태예요. 예시가 없어요. 예시가. 그래서 너무 고마워요. 지금 수업을 듣고 있는 사람 지금 너무 고마워요. 지금 혹시나 뭐 또 메모까지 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와, 진짜 나중에 와요. 진짜 4월달 되면 우리가 뭐 OT 같은 건 할지도 모르겠네 이제. 그리고 멘티는 못 할 것 같고 못 갈 것 같고 참 안타까운데. 아무튼 교수님 저는 진짜로 메모하면서 들었습니다. 숙제랑 별개로. 원래 숙제가 사실은 이거 우리 <laughs> 영상 강의에 대해서 요약해서 나름대로 핵심들을 파악해서 메모한 거를 좀 올려라가 숙제가 될 거긴 한데 진짜 들은 사람은 딱 보면 알아요. 지금 완전 다를 거예요. 자세하게 하나하나 질문사항도 옆에 착 적어놓고. 자, 그래서 이 기본적인 것들에 대해서 또 왜 안 나와?
되는 게 없구만. <laughs> 되는 게 없어. 미안해. 내가 지금 기운이 사실 좀 없어요. 강의를 좀 하다가 그 다음에 영상을 찍으려니까. 근데 뭐 실제로 만나면 진짜 재밌을 거예요. 제 수업은 그래도 재밌게 하려고 노력합니다. 열심히 하면 재밌습니다. 열심히 잘 따라오면. 처음부터 이제 마인드 자체가 지루하다고 생각하거나 연기에 대해서 관심 없으니까 뭐 나는 다른 거 할 거니까 이 생각으로 듣는 거랑 차이가 큽니다. 적극적으로 해볼 마음만 있다면 뭐 여러분들이 뭐 중고등학교 시절에 수학과 영어와 과학과 뭐 이런 학습에 대해서도 뛰어난 사람들이었을 수도 있지만 학습 능력에 대해서 적어도 수학 시간보단 재밌지 않을까. 수학에 취미가 있었던 친구들한테 미안한데 아무튼. 자, 그리고 첫 시간이니까 이제 두 번째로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것은 잠깐만요. 편집을 제가 편집점을 정확하게 일일이 잡을 수 없으니까 편집을 이 부분을 못할 수도 있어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건데 어디까지 나오나 좀 봤어요. 여기까지 나오죠? 아, 안 나오나? 딱 거기까지 나오는구나. 오케이.
Moscow rain washes away dead deeds of people.
연기를 왜 하는가? 연기를 왜 하는가? 각자의 이유들이 다 있을 거예요. 각자의 이유들이. 뭐 저는 스타가 되고 싶어요. 유명해지고 싶어요. 이런 것도 괜찮다고 봐요. 저는 진짜. 이런 것도 괜찮다고 봐요. 아, 이게 전면 카메라랑 후면 카메라랑 차이가, 전면 카메라로 하면은 그래도 내 얼굴을 보면서 하니까, 근데 후면 카메라로 하니까, 그리고 여기 스태프들도 없고 지금 완전 1인이다 보니까, 이게, 그 차이가 있네. 뚝뚝 끊기네, 느낌이. 근데 이제 그 전면 카메라로 하면 글씨가 반대로 보이니까. 아, 연기를 왜 하는가?
진심으로 하고 싶은 건가에 대해서 우리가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네. 뭐 아까 얘기했던 스타가 되고 싶다, 아니면 무슨 뭐 진짜 유명해지고 싶다도 정말 좋은 이유라고 생각을 해요. 다만 본인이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열심히 한다면 그 열심히 하는 것에 대해서는 사실 방법 제안에 대해서 제가 해드립니다. 근데 제가 그 제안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잘 될 거야 라고 잘 알려줘도 안 하니까 문제야. 안 하니까. 하기만 하면 사실은 어느 정도까지는 올라갑니다. 배우로서. 그것이 자기가 직업으로서 먹고 사는 데에 대해서 해결이 될 수 있는 정도 수준일 수도 있고 그 이상일 수도 있고 혹은 로또에 당첨되는 것처럼 스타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대부분이 안 합니다. 하기만 한다면, 제가 제안을 해준 대로 하기만 한다면 그래도 그들과 어느 정도 아까 얘기한 자기가 좋아하는 연기로서 밥벌이를 하는 정도 수준까지 올라간 그 사람들끼리 경쟁까지는 갈 수 있습니다. 무조건 100%. 근데 그 노력들을 안 하면 거기까지 못 올라가는 거죠. 그 다음부터는 사실 제가 장담은 못해요. 여러 가지 여러분들의 각자의 재능과 매력과 여러 가지 것들이 다 해결이 돼야 운과 타이밍과 이런 것들, 그래야 이제 성공까지 갈 수 있습니다. 근데 성공을 하려는 어떤 가능성을 가진 사람들끼리의 경쟁까지는 무조건 갈 수 있다고 제가 장담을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습니다. 연기를 하면서 성공까지 가려면 여러 가지 요소들이 받쳐줘야 되는데, 연기력? 중요하죠. 근데 이 연기력도 정답이 없어. 또 어떻게 할 것인가? 응? 이 연기력을 본인만의 어떤 매력도 있을 수 있고, 근데 이 연기력이라고 하는 이것을 매길 수 있는 게 없어요, 사실. 객관적으로 우리가 관객 입장에서 영화를 예를 들어서 영화를 보면서는 그 기준을 파악할 수가 있죠. 왜냐면은 많은 사람들, 대다수가 저 사람은 연기를 잘해라고 하면 확률적으로 그 사람은 연기를 진짜 잘하는 것일 확률이 높은 거겠죠. 왜냐면 대중들이 그렇게 인정을 하니까. 10명 중에 8명이 잘한다고 느낀다던가 예를 들어서. 근데 이 연기력이라는 게 처음에 오디션을 보게 되면 그 대중들한테 일단 아직 알린 상태가 아니잖아요. 그죠?
일단은 그 자기가 오디션을 보러 간, 혹은 뭐 미팅을 간, 혹은 어떤 자리에서 만난, 그리고 그 사람이 당신을 써줄 수 있는 그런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라면, 예를 들어서 어떤 영화 감독이라고 합시다. 그 영화 감독한테 연기를 선보였을 때 그 평가는 그 사람의 주관적인 평가로밖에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연기력에 대한 정답도 없는 거라고 보면 돼요. 그 오디션에서 통과를 해야 일단은 플레이를 하는 건데, 또 그 영화가 뭐 또 개봉까지 가기 위해서는 또 대형 영화 아니면 블록버스터급 아니면 뭐 우리나라에서 정말 큰 투자자들 도움을 받아서 진행이 되는 그런 영화들이 아니면 개봉까지도 힘든 경우도 많지만 뭐 그건 나중에 얘기를 하고, 어찌됐건 아무튼 그 연기를 잘해서 그 사람 마음에 들어서 일단은 쓰임을 받아야 캐스팅이 되는 거 아니에요. 쉽게 얘기해서. 인지도가 있는 상태에서는 또 다른 문제지만 인지도가 없다는 전제 조건 하에 아직 데뷔하기 전이라고 한다면 이 연기력에 대한 정답도 없어. 그건 뭐냐면 그 사람과 당신과 운때가 그 성향이 맞아야 된다는 거예요. 성향. 그 사람이 봤을 때, 그 어떤 감독이 봤을 때 당신의 연기가 마음에 든다면 그거는 성향 문제인데, 그러려면 뭐냐면 운도 좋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쉽게 얘기해서. 운만 좋은 게 아니라 평소보다 또 원래는 자기 스타일로 연기한 게 그 감독은 좋게 볼 스타일인데 서로 그게 맞는데 컨디션이 또 안 좋아서 안 될 때도 있어. 이것도 운인 거야. 그날 컨디션이 좋은지. 그래서 이제 자기 관리도 해야 되고. 자기 관리. 근데 자기 관리는 또 어느 정도, 왜 이러니 나. <laughs> 자기 관리는 어느 정도 자기가 조절이 가능한 부분이지만 이 매력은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매력은 타고난 거야. 물론 어떤 후천적인 노력을 통해서 이 매력을 갈고 닦을 수도 있지만, 와, 이게 다 맞아떨어져야 돼. 외모도 호감이면 유리하겠죠. 근데 비호감이어도 캐릭터가 맞으면 또 되고, 이것도 또 복불복이라고 할 수 있고, 그리고 이 외모를 판단하는 어떤 그 영화사나 그 드라마사나 어떤 그런 공연 매체나 이런 데서 당신을 뽑을 때 그 사람들의 어떤 그 취향과 성향까지 또 다 다르니까. 잠깐 내가 지금 속으로 딴 잠깐 해가지고 얘가 이어지나 모르겠네. 아무튼 좀 이해 안 가는 거 있으면은 질문을 해요 나중에. 그러니까 정말 수많은 요소들이 맞아 떨어져야, 그래야 스타가 되는 것도 아니고, 이게 맞아 떨어져야 활동을 할 수 있는 정도로 노력한 사람들의 어떤 경쟁까지 갈 수 있는 건데, 그래도 제가 지금 강조하는 건 뭐냐면, 그래도 그 활동을 할 수 있는 경쟁을 할 수 있는, 활동을 할 수 있는 경쟁, 활동을 할 수 있는 정도 수준의 어떤 그 사람들 정도까지 경쟁까지 가려면 일단은 노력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죠. 노력. 쉽게 얘기해서. 이것이 다 맞아 떨어져야 거기까지도 갈 수 있지만 그래도 노력이 뒷받침된다면 어느 정도까지는 된다는 거죠.